제가 가발을 쓴 지 이제 한 1년이 다 됩니다. 근데 아직도 손님들이, 저희 고객님들이 제가 왜 가발을 쓰는지 모르겠다고 하십니다. 제가 왜 가발을 쓰는지. 제가 왜 가발을 쓰냐면요. 머리숱이 없어서. 예전에 머리가 숱이 조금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여기 두피에 두피 문신도 하고 나름대로 탈모를 커버하려고 약도 먹고 다양한 방법을 해봤는데 도저히 내가 원하는 헤어스타일을 만들 수가 없어서 그래서 가발을 쓰기 시작했어요. 가발을 쓰고 굉장히 많이 변한 게 일단은 머리 헤어스타일에 대한 어떤 그런 두려움이 없어졌어요. 내가 원하는 거, 내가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가발을 쓰고 나서 너무너무 많이 달라졌어요. 여러분, 가발을 되게 복잡하고 어렵게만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가발은 그냥 이렇게 가발을 만들어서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렵지 않아요. 너무 편하고 너무 간단하고 머리가 이렇게 다니는 게 나을까요? 저희 woohong 가발은 가볍고 편하고 티 안 나고 자연스럽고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